자, 에코앤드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명품 강의 최교수입니다. 자, 오늘 에코앤드림 2%대의 양봉을 뽑아주고 있는데요. 자, 지난주 이 42,500원에서 이 45,000원 사이에 이 주가가 이 횡보를 하면서 이 차익 매물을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면 자, 지난주까지 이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면서 이 하락 삼각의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또다시 단기 고점을 형성을 하고 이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을까 좀 염려를 했습니다만은 이 골드크로스 이후에 지난 월요일 큰 거래량으로 이 차익 매물을 소화하고 이 추가 상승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좀 반가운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올 2월에 이 유미코아양 이 전구체 3조 소식으로 이 4배가 넘는 급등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이지만 이 2030년까지 이 장기 계약인데다가 당시 청주에 이 5,000톤 규모로 이 공장 캐파 확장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신규 투자가 필요한 상황이었고요. 제가 이 부분에서 8월에 3만원대의 전환사채 물량과 이 유상증자까지 이 메자닌 투자에 대한 이 주가 하락의 우려로 조금만 이 긴 호흡으로 기다려달라는 말씀 드렸었는데요. 이제는 overhang 이슈 없이 현재 이 청주 공장이 full capa로 돌아가면서 올해 이 1,000억대 매출과 이 흑자 전환이 확실시되고 있고 내년부터 3만 톤 규모의 새만금 신규 공장이 가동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이 성장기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단계별로 이 호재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 에코앤드림 물론 여기서 실제로 끝까지 상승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강력하게 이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겠는데요. 이 부분 시나리오별 이 대응 전략까지 영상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자, 지금 타이밍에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주식이 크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강력하면서도 중장기적인 그러한 모멘텀이 필요한데요. 그러다 보니 이 먼 미래에 대한 기대 수익을 현재 주가로 와서 이 반영을 하다 보니 진짜형 상승이나 최소한 조정을 거치면서 계단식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이 생업에 바쁘시고 또 이 소중한 자산, 이 소액으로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있어서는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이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 단순히 이 기간 조정에 자금이 묶이기만 해도 기회비용을 상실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럴 때 소액으로라도 매일 꾸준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너무나 절실하겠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조금 편하게 여유 있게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매일 이 무료로 급등주를 준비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들이 제일 좋아해 주시는 이 100% 무료 이 급등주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워렌 버핏이 얘기했듯이 이 좋은 종목일수록 처음에 더욱더 고통스럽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만큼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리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 하더라도 오랫동안 이 손실 구간에 묶여있다면 너무나 힘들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 조그만 수익이라도 꾸준히 얻을 수만 있다면 더욱더 투자가 즐거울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 100% 무료 급등주를 매일 딱 세 종목씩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너무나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실제로 이 눈치가 빠르고 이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의 공통점이 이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을 도대체 왜 추천을 했는지, 또 어떤 자리, 어떤 위치에서 이 추천을 했는지에 대해 무엇보다 모든 신경을 집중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을 보시면 10월 2일 오늘 날짜 실제로 이렇게 눌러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화면이 드래그도 되고 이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 포토샵 수정이 아니라 실제 텔레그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전 8시 41분에 이 맥스트를 추천해 드렸고요. 8시 46분에 이 라이콤을 드리고 마지막 8시 49분에 이 헝셩그룹을 드려서요. 이 세 종목 다 급등 적중에 성공했습니다. 승률 100% 적중이 됐고요. 자, 매매만 잘 따라 하셨어도 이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었겠죠. 자, 이 종목들 조금만 좀 자세히 보시면 최근 메타에서 이 AR 환경에 이 스마트 안경 오라이언을 공개하면서 이 AR, XR 관련주들이 시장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에 이미 엄청난 거래량이 포착이 됐고요. 자, 이렇게 10분봉상에서도 지난 종가에 이 노란색 추세선에 안착을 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을 노리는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라이콤인데요. 자, 얼마 안 있어 10월 10일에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보택시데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 또 관련 산업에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자, 지난 8월 데드크로스가 나면서 주가가 조금 심하게 눌렸지만 계속해서 이 바닥을 지켜주면서 이 매집 정황이 포착이 되고, 자, 이 부분 골드 크로스가 나는 자리가 됐는데요. 자, 이렇게 10분봉에서도 지난 종가상 골드를 만들어 놓고 이 추가 급등을 예고하는 그러한 모습까지가 포착이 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헝셩그룹인데요. 중국 현지의 완구 사업과 유아의류 사업을 벌이고 있는 헝셩그룹이 올해 신사업으로 중국의 티몰과 징동몰 등의 온라인 플랫폼에 13개 국내 화장품 브랜드들을 런칭을 합니다. 특히 조선미녀, 그레이멜린, 뷰헤드 등의 미국 시장에서도 검증된 그러한 브랜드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중국이 이 190조 원 경기 부양 프로젝트를 가동을 했고, 이번 달 오랜만에 미주나 일본 지역을 중국 화장품 매출이 다시 한번 1위를 탈환하면서 이 부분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상 차익 매물로 조정을 좀 받긴 했습니다만 아침 장 시작 후에 시간 정도의 투자로 편안하게 10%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세 종목 모두 매집이 확인이 되고 재료의 지속성이 있는 그러한 종목들입니다. 그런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이 굴러들어온 돈을 발로 뻥 차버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뭐든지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입장하셔서 수익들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만으로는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이 적시에 알려드리기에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100% 무료 급등주방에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꼭 챙겨가시란 얘기입니다. 입장 방법 너무 간단합니다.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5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영상 하단의 댓글란을 보시면 이렇게 된 메시지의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이기 때문에 모두 다 부담 없이 행운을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까지 에코앤드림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 투자자분들 보시기에 만족할 수준은 아닐 겁니다. 자, 1분기 가동률이 40% 내외였고 이 가동률이 정상화되는 2분기가 이 손익분기점 달성에 이어서 하반기에 소폭 흑자로 마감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아직까지는 기존의 청주 공장만으로 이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full capa 약 5,000톤 규모로 올해는 이 연간 매출액 1,381억, 영업이익 69억 원 정도가 예상이 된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건 이 새만금에 건설 중인 3만 톤 규모의 전구체 공장이 되겠는데요. 자, 내년 3월에 가동을 시작하고 6월에 본격 양산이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동률 95% 이상에 도달하려면 내년 4분기 전후로 이 본격적인 어닝 서프라이즈는 2026년이 되겠는데요. 자, 우리가 이 에코앤드림에 큰 기대를 거는 이유는 자, 이 전구체 관련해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2025년부터 본격 발효가 되면서 이 전구체 국산화 요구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뚜렷한 대안이 우리 에코앤드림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미국의 시장 확대와 이 중국산 규제에 따라서 이 국내뿐 아니라 이 미국 우호국 내의 생산이 늘어야만 하는 상황인데 이 경쟁사들이 계획한 공급량이 이미 시장 수요에 도달하지 못한다라는 현실인 것이죠. 자, 2025년 기준 국내 전구체 회사의 통합 연간 생산 능력은 62만 2,120톤이고 예상 수요 144만 2천 톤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자, 현재 후방산업의 일시적인 chasm 현상으로 많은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현재 에코앤드림은 이 유상증자 등의 절차를 통해서 이 새만금 3만 톤 설비 투자 및 운전 자본 비용까지 확보가 완료된 상태이고 향후 10만 톤까지 확장하려는 이 캠프3에 대한 투자는 이 유미코아양 장기 수주가 순차적으로 이 매출에 반영이 됨에 따라서 큰 어려움 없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리듯이 새만금 1차 목표는 이 3만 톤 규모로 이 부분 거의 전량 이 유미코아향 이 양극재로 들어가서 이 LG에너지 솔루션을 통해 현대차로 이어지는 후방 체인이 되겠는데요. 자, 이 IRA가 본격 발효가 되면 이 국내 여타 업체들이 이 수직 계열화로 이 그룹 내 물량을 소화하기에도 벅차기 때문에 이 부분 이 새만금 공장이 10만 톤까지 capa가 확장이 된다면 우리 에코앤드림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엔켐이 될 수 있는 큰 상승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렇게 2년 뒤, 3년 뒤를 내다보는 투자라는 것이 시장에 따라서 이 업황에 따라서 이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 이 생업에 바쁘시고 이 정보를 얻는 데 힘이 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정확한 대응을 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특히 회사에 대한 확신이 있었을 때 이 조급한 마음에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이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최 교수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조금이라도 이 편하고 이 여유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이 100% 무료 급등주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중간에 나가신 분들은 모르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아껴뒀던 이 히든 종목을 갖고 왔으니까요. 미리미리들 선점하셔서 이 즐겁고 이 수익 나는 그러한 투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1,000원대로 향후 이 바이오 황제주로 등극이 유력한 종목입니다. 자, 급등 재료를 보시면 세계 두 번째로 신약을 개발하였고 국내 100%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100조 원대 분야 원천기술 글로벌 특허권을 선점하였으며 기존 대비 생산 능력을 10배 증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 세계 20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단숨에 획득을 했는데요. 자, 더욱 놀라운 것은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했으며 현재 생산 능력 대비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관련법도 시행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글로벌 성장성이 이제 부각되기 시작한 그런 종목인데요. 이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 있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날아갈 수 있으니 서둘러 이 물량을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초기 25배 이상 급등하면서 큰 시세를 줬던 박셀바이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8,000원이 채 되지 않던 종목이 불과 3달 만에 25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당시 엄청난 거래량으로 이 세력이 매집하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이 두 번에 걸쳐 매집을 하고 바로 이 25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린 겁니다. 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도 이와 현재 유사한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강력 히든주 차트를 보시면 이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지속적으로 이 매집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 매집이 완료되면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전 박셀바이오처럼 상승 초입 매집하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나면 호재들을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단돈 1,000원대, 이 주가가 부담 없는 1,000원대에 머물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댓글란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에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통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두 다 행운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